돈복자TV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십이 회 줄거리 상상 예측.
주말이 기다려지는 이유, 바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안녕하세요, 돈복자티비입니다. 지난 오십일 회에선 마광숙과 한동석의 로맨틱한 신혼 캠핑과 따뜻한 가족 대화가 그려졌는데요. 오십이 회에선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지금부터 상상으로 그려보는 오십이 회 예측 줄거리 함께 하시죠.
궁금한 시작. 늦둥이 이야기는 끝이었을까?
오십일 회 마지막에 한동석의 광숙씨가 나한텐 아기예요라는 말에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을 받았죠. 하지만 공주실의 기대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캠핑에서 돌아온 신혼부부는 이제 더 깊은 이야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새로운 파장, 광숙의 달라진 컨디션, 그리고 비밀스러운 분위기.
조용한 아침, 술도가 앞마당에서 라디오가 흐르는 가운데 광숙은 혼잣말을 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어제도 거의 못 잤는데.
공주실이 다가와서 묻죠.
혹시 몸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느낌이 그래. 왠지 있어.
광숙은 피식 웃으며 대답합니다.
엄마 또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하지만 불안은 지워지지 않았고 광숙은 결국 건강검진을 받기로 결심합니다. 그 시각 동석은 누군가와 은밀한 통화를 나눕니다.
네, 검사는 제가 말한 방식으로 진행해주세요. 결과 나오면 바로 알려주세요.
그 말은 마치 광숙보다 먼저 무엇인가를 알고 있었던 듯한 분위기죠.
감정의 폭발, 임신이라니 가족들의 엇갈린 반응?
며칠 뒤 병원에서 돌아온 광숙은 깊은 고민 속에 서 있습니다. 결과는 뜻밖에도 임신 초기. 광숙은 동석에게 조심스레 말합니다.
여보, 나 임신한 것 같아요.
동석은 한참 침묵하다가 그 순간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봅니다.
진짜야? 정말?
그러나 술도가에선 격렬한 반응이 펼쳐집니다. 공주실은 기쁨을 감추지 못하며 말합니다.
이제 진짜 독수리 여섯 형제 되는 거야. 하늘이 도왔네.
반면 장미애는 단호합니다.
축하할 일이 아니죠. 그 나이에 무슨 무책임한 결정이에요.
결의와 보미도 복잡한 감정을 드러냅니다.
엄마, 당신 인생인데 우리가 뭐라 할 순 없지만 너무 갑작스러워요.
광숙은 혼란 속에서 자신과 아이 사이의 의미를 고민하게 됩니다.
따뜻한 전환, 도망이 아닌 선택, 그리고 새로운 시작.
광숙은 캠핑카를 다시 찾습니다. 그곳에서 조용히 앉아 창을 바라보며 중얼거립니다.
도망치고 싶었어요. 그냥 없던 일로 만들고 싶었고요.
동석이 곁에 다가와 말합니다.
당신이 도망친 게 아니죠. 잠깐 쉬어가는 거예요. 난 언제나 여기 있어요.
그 말에 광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그 아이가 나한테 온 건 무의미하지 않다는 뜻이겠죠.
그 순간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다시 술도가로 돌아갈 결심을 합니다.
감동의 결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시작.
술도가 한복판, 가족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광숙이 조용히 입을 엽니다.
저 임신했어요.
모두 놀란 눈으로 바라보다가 지옥분이 먼저 웃으며 말합니다.
겁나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가족이 있으면 해볼 수
한동석은 그녀의 옆에서 말합니다.
우리 함께 가요. 어떤 길이든.
광숙이 햇살 속에서 복부에 손을 얹고 속삭입니다.
잘 부탁해요. 우리 독수리 여섯 번째.
이렇게 상상으로 풀어본 오십이 회 줄거리 어떠셨나요? 광숙과 동석의 새로운 인생, 술도가 가족들의 반응, 그 속에서 피어나는 감동. 다음 회차도 기대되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돈복자티비의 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